미래를 보는 남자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 이번에 주제도 풍수예요. 근데 운기가 내려갔을 때 아주 유용한 풍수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템은 제가 거실편으로 이 주제를 거실편으로 다뤄야 될 것 같아요. 사업운도 좋아지게 하고 애정운, 연애운, 그리고 집안의 화목, 뭐 금전복도 되고 모든 게 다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거실은 그만큼 집안의 풍수 중에서, 풍수 자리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는 게 거실이에요. 저희 미남티비 보셨다면은 제가 얼마나 거실편에서 많은 풍수 아이템들을 얘기했는지 아실 거예요. 코끼리 나오고 식물 나오고 스탠드도 나왔어요.
거랑 거실.
그리고 거실에 놓아야 될 색깔들, 그런 것까지 다 풍수편을 했는데, 제가 지금 얘기한 부분을 못 봤다 싶으신 시청자분들은 미남티비 예전 거 <laughs> 풍수편을 보면은 차례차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이게 복습도 되고 기억에 쏙 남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어렵게 설명하는 건 아니니까. 오늘의 풍수 아이템은 바로 또 식물인데요. 꽃입니다. 꽃풍수, 사업운, 애정운, 연애운, 뭐 애정운이라 그러면 연인관계도 될 수도 있고 부부관계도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어느 방향에, 방위에 맞는 꽃 컬러들. 왜냐면 꽃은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여름꽃이라는 건 또 한정이 되어 있고, 지금은 또 여름이니까 제가 여름편을 맞춰서 할 거예요. 가을은 또 가을편으로 또 넘어갈 거고 <laughs> 겨울편으로 넘어갈 거고. 그러니까 식물, 화분도 되고 그냥 우리가 꽃병에 꽂는 꽃도 돼요. 방위에 어울리는 거실 방위에 따른 식물, 화분, 꽃을 두는데 생화여야 됩니다. 뭘 보시나요? 우리 어? <laughs> 네, 꼭 생화여야 됩니다. 조화를 갖다 놓으면은 조화 한두 개는 되는데, 조화라는 것은 죽은 기운이다 보니까 집안에 운을 너무 조화를 많이 갖다 놓아도 집안의 기운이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모든 게 과하면은 오히려 흉한 작용을 하니까 지금 얘기해 드리는 거실 방위에 따른 식물, 화분, 생화, 어떤 컬러가 어느 방향에 놓아야, 어느 방향에 차지한 거실에 어울리는가를 얘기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얘기해 드리는 식물, 화분, 생화는 사업운, 애정운, 금전복, 재물복, 인복, 연애운 모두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미남TV를 저희 PD님이 저번 편에서도 보니까 서당계 3개월이었어. <laughs> 엄청 지식이 많이 쌓여져 있는 것 같아요. 자, 한번 <laughs> 물어볼게요. 처음 보신 분들은 계속 미남TV로 복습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북쪽 거실입니다. 북쪽은 어떤 기운이 돈다고 얘기를 했을까요? 제가 기억 안 나죠?
까먹었네.
<laughs> 북쪽은 음의 기운, 차가운 기운이 도는 게 북쪽이에요. 차가운 기운에 북쪽 거실의 방향이 있다면은 생화가 어떤 컬러여야 될까요? 식물이나 화분이. 음양의 조화를 맞춰야 된다 그랬어요. 북쪽은.
이게 화이트나 약간 초록색?
차가우니까 따뜻한 거. 초록은 또 차갑잖아요.
아, 그러면은
네.
핑크, 붉은색 계열.
오, 맞아요. 핑크, 네, 레드, 오렌지, 꽃이나 그런 식물을 두신 화분을 두신다 하더라도 꽃이 피는 걸 그런 걸 갖다 놓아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 지금 여름꽃에 관한 거예요. 핑크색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름에는 장미, 그죠? 장미가 있고 레드도 장미예요. 근데 오렌지색은 어떤 색이 있을까? 여름꽃에 오렌지.
오렌지는
지금 제가 얘기한 거 북쪽 차가운 기온에는 따뜻한 색 핑크, 오렌지, 그리고 레드 계열의 꽃이나 식물을 놔두자고 했어요. 여름꽃에 관한 자료들은 포털 사이트에 보면은 어떤 색깔의 컬러가 여름꽃이 있는지가 여름꽃 종류를 치면은 딱 나올 거예요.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능소화, 능소화, 수세미,
린소화? 능소화. 아, 수세미 좋다. 그죠, 그죠? 그걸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또 북동쪽으로 넘어갈게요. 북동쪽은 제가 귀문방 그리고 쓰레기통 풍수에서 얘기를 해드렸어요. 귀문방이라고 귀신이 드나드는 방향들이에요. 북동쪽에 거실을 두고 계신 분들은 식물이나 화분, 생화를 단색으로 하셔야 돼요. 깨끗한 단색으로만. 근데 단색이라 그러면 어떤 게 제일 깨끗할까요?
초록색?
아니야.
아니야?
귀문방에 그런 차가운 곳보다는요,
꽃?
꽃이 펴야죠. 생화를 위주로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장미가, 붉은 장미가 좀,
북쪽에 붉은 장미가 들어가고요. 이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북동쪽은 귀문방, 귀신이 드나드는 장소에는 화이트색 플라워가 피는 꽃을 놔두셔야 돼요. 그리고 꽃을 사서 화병에 꽂을 때도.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름꽃이 국화가 굉장히 많이 펴요. 하지만 이 귀문방에는 절대로 흰색 국화를 두시면 안 됩니다. 흰색 국화를 우리가 어떨 때 쓰나요?
조문할 때.
맞아요. 조문, 상가집을 뜻하고 죽음을 뜻하기 때문에 흰색의 국화는 두시면 안 됩니다. 흰색 국화를 두시게 되면은 귀문방에서는 북동쪽에서는 자신의 기운하고 부딪히기 때문에 몸이 아프기도 해요. 그러니까 절대 흰색 국화는 두지 마시고 흰색 꽃이 피는 식물과 화병에 생화를 꽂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이제 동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동쪽은 제가 풍수편에서 이랬어요. 아주 활기차고 아침을 새로운 시작을 하고 정열적이고 그리고 창의적인 방향이라고 얘기했어요. 동쪽 거실, 동쪽은. 자, 이 동쪽의 거실이라면은 어떤 색이 어울릴까요? 창의적이고 정열적이고.
붉은색.
맞아요. 레드는 기본이에요. 그리고 핑크도 좋아요. 그리고 블루 색깔도 좋아요. 하늘, 태양 뜻하는 색으로 꽃이 핀다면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 이 동쪽은 정말 창의적이고 연예인들이거나 영업을 뛰는 분들, 방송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오히려 꽃이 어떤 게 또 좋냐면 레드, 블루, 핑크 꽃 중에서도 외국 품종들 있죠. 외국 품종의 꽃이 아주 좋아요. 외국에서의 희소식도 들어오고 외국을 왕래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동쪽 거실에 계신 분들은 그러한 외국 품종의 꽃, 생화, 식물 두시는 게 굉장히 원기 회복에도 좋고 사업운도 좋아지고 연애운 모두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동쪽을 제가 거실 방향에 있는 것을 설명해 드릴 텐데, 이 남동쪽은 향기가 있는 달콤한 향이 드는, 향이 나는 꽃을 두시면 좋아요. 이 남동쪽은 향기, 냄새하고 궁합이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럼 이 향기라면은 어떤 게 떠올라요? 사랑, 연애, 애정운. 만약에 이 남동쪽의 거실에 있는 분들이 연애가 어렵다, 부부관계가 원만치가 못하다, 그리고 연애를 하는데 자주 다툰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향기가 조금 짙은 향에 꽃을 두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면은 이 달콤한 향이라면 라벤더는 기본적으로 좋아요. 라벤더가 좋고, 그리고 핑크 계열의 컬러의 꽃을 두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 애정운에서도 향기가 너무 지나치면은 오히려 그 사람의, 그 남동쪽의 거실에 사는 사람이 남녀를 불문하고 굉장히 해퍼 보이는 경향이 생겨요. 향기가 너무 짙으면 안 돼요. 달콤하더라도 정도껏. 막 향수도 우리 이러잖아요. 향수도 좋다고 집에 디퓨저도 향기 좋아지라고 너무 과하게 하면은 정말 역겹잖아요. 무조건 지나치면 안 됩니다. 무엇이든. 그리고 남쪽에는 어떤 걸 두셔야 되냐면은 식물을 두셔야 돼요. 대신 꽃이 피면 안 돼요. 남쪽은 꽃이 피면 안 된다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떠올리는 식물은 녹색이잖아요. 그린 색깔의 관엽식물을 거실에 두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꼭 하나를 두시면 안 돼요. 남쪽의 거실에는 이 잎이 풍성하고 아니면은 잎이 크거나 크기에는 상관없습니다. 화분을, 관엽식물을 꼭 쌍으로 두셔야 돼요. 똑같은 거를. 그래야지만 사업운도 좋아지고 애정운, 연애운, 금전복이 오르게 돼 있어요. 남쪽은. 그리고 이제 또 남서쪽으로 넘어갈 텐데 남서쪽에도 제가 이랬어요. 북동쪽하고 같게 귀문방이라고 얘기했어요. 귀문방이 뭐죠?
귀신이 드나드는.
네, 귀신이 드나는 장소고 나를 도와주는 귀신도 있을 뿐더러 조상도 드나드는 방이에요. 이 귀문방에는 아까도 얘기했죠. 북동쪽에는 흰색을 두는 게 좋다고. 흰색은 기본이에요. 하지만 색깔이 조금 더 추가가 돼요. 노란색 꽃도 좋아요. 귀문방에는. 그리고 관엽식물만 놓아도 좋고 하물며 베이지색도 좋아요. 꽃이 흰색, 노란색, 베이지. 꽃이 피는 게 싫다면 그냥 그린색의 관엽식물. 하지만 이 귀문방 거실은 굉장히, 거실이라는 건 조금 더 화려해도 상관은 없어요. 지나치지 않아도. 하지만 거실은 깨끗하게 해줘야 돼요. 남서쪽 거실과 북동쪽은 정말 심플하고 깨끗하게, 너무 화려하지 말고 그 외의 방향의 거실들은 조금 화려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너무 빠른가요?
음.
얘기하세요.
남서쪽에도 흰색 국화는 안 좋은 거예요.
아, 국화는 안 돼요.
똑같이.
국화는 상문, 조문을 뜻하고 죽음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국화는 그런 <laughs> 장소에만 그냥 갖다 놓으시고
흰색 국화는 뭐 안 좋은 거예요. 어디 가도.
어디에도 안 좋아요. 흰색 국화는. 꼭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니, 무속인 집에는 장미를 놓아두면 안 돼요. 하지만 장미를 놓아둔다 하더라도 이걸 보시는 애동제자분들은, 연륜이 있는 무속인 분들은 아실 텐데 가시가 있어요. 가시가 있다는 거는 애정전선에 문제가 생긴다는 뜻도 되고 금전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도 돼요. 날카로운 거. 그리고 선인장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선인장 검증된 건데 전자파 흡수한다는 거 순뽕이더라고요. <laughs> 저는 선인장도 안 좋아해요. 마른 가지 이런 것도 안 좋아하고, 뭐 조형적으로 갖다 놓는 식물들이나 화분들은 저는 정말 안 좋아해요. 가지가 바짝 마르고 잎도 풍성하지 않고 이상하게 펴있는 그걸 또 좋아하는 분들 많더라고요. 집안에 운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나무라는 게. 자, 그리고 서쪽은 안정된 색이 좋아요. 서쪽은 금전 운을 굉장히 좌지우지해요. 서쪽이라는 곳은. 자, 금전운이라 그러면은 어떤 색이 떠올라요? 돈, 노란색.
금색,
<laughs> 맞아요. 노란색, 그리고 오렌지색, 핑크, 그게 좋아요. 흰색도 좋아요. 좀 웬만해선 봐서 안정된 색깔이 서쪽 방향의 거실에는 금전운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북서쪽으로 넘어갈게요. 북서쪽은 제가 한번 저희 미남티비 풍수에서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이 방향이 돌출되거나 움푹 파이거나 여기 창문이 있으면 돈 줄줄 샌다고. 북서쪽이 그래요. 큰 창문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화분을 놓아두면 좋다 그랬는데 그래도 디테일하게, 자, 여기에는 북서쪽에 있는 거실에는 오렌지색이 굉장히 좋아요. 오렌지색이 있으면 좋은데 이 북서쪽은 또 너무 화려하면은 흉해요. 금전운이 감소를 해요. 북서쪽에 오렌지색 꽃이 좋다고 뭐 여기저기 다 막 구석에 다 놓고 어디든 놓고 하시면 안 됩니다. 단촐하게, 하지만 생화, 화병에 꼭 넣으세요. 이거는 식물로 화분을 키우는 게 아니라 북서쪽은 오렌지색의 생화를 사서 꽃병에 끼우세요. 꽃병도 크리스탈로 반짝반짝이는 거를 놓아두면 금전복이 좀 많이 좋아질 거예요. 여름꽃 굉장히 종류 많아요. 오렌지색 이것도 있다. 여름꽃의 식물 중에 베고니아라고 있어요. 근데 이 베고니아는 의미가 안 좋다. 짝사랑. <laughs> 오렌지색이더라도 이거는 안 되고, 원기를 회복시키는 꽃 중에 금잔화라고 있어요. 금잔화. 금잔화가 원기 회복에 좋아요. 운기도 떨어졌을 때 금잔화도 좋고, 여름꽃이라면 대표적인 게 있죠. 풍수꽃, 해바라기. 그죠? 해바라기는 굉장히 많아요. 액자에 넣어도 좋지만 생화로 갖다 놓아도 되고요. 여름꽃 중에, 여름꽃이 아니라 풍수 꽃들 중에는 수국도 있고 모란도 있고 그리고 동백꽃도 있고 굉장히 많죠. 그런 건 계절에 따라 그렇게 꽂아 놓으시면은 굉장히 좋고, 여름꽃 중에 나팔꽃도 있어요. 나팔꽃은 식물로 키우면 좋은 게 나팔, 퍼진다는 의미를 들고 있어요. 꽃말이 아니더라도 풍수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나팔꽃은 나를 좀 더 알리고 싶다, 내가 좀 유명해지고 싶다 했을 때는 나팔꽃을 키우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장미는 붉은색은 열정을 뜻하고, 그리고 흰색은 순결을 뜻하고, 노란색은 안 돼요. 장미는. 장미 노란색 두시지 마세요. 연애운에 질투를 불러일으키란 뜻이 돼요. 그리고 수국은 진심, 신뢰를 뜻하기도 해요. 그런 게 있고, 천일홍도 있다, 백일홍도 있고, 의미가 좋죠. 의미가 깊다.
근데 그 장미의 가시를 제거하면 괜찮아요.
제거하면 괜찮아요. 예, 꼭 제거를 해서 요즘 개량으로 나온 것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꼭 꽃을 사러 갈 때는 강남 고속터미널 이용해요. 풍수 아이템하고. 거기 가시면 아주 잘해줘요. <laughs> 가격도 싸고, 물론 고속터미널 쪽에 거기에 꽃시장이 있고 양재동에도 있지만, 저는 뭐 가깝게 양재동까지 가려면 멀고 거기 가면 또 조금 더 많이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냥 고속터미널 밑에 내려가면은 지하상가에 꽃을 딱 보기 좋게끔 해놓은 데가 있어요. 코너가. 서울에 계신 분들은 그것도 좋을 거예요. 아니면은 꽃씨를 뿌려 가지고 키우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 아, 한 가지 꽃 풍수에 관해서 식물을 만약 화분을 두시는 분들한테는 한 가지 계속 언급을 하는 부분들인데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 꼭 새겨 들으셔야 돼요. 식물은 꼭 그 자리에 놓았을 때 물을 줘도 죽고 올바르게 키웠는데 죽는다 그랬을 때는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애군을 들고 가준다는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걸 생각해 주시고, 여름꽃 중에 백합도 있다. 백합은 근데 향기가 너무 진해요. 나 얼마 전에 어느 카페를 갔는데 백합을 그렇게 놔뒀더라고요. 이게 아니 브런치를 먹으러 갔는데 나는 브런치를 먹는 거지 똥냄새를 맡으러 간 거지 <laughs> 알 수가 없더라고요. 뭐든지 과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향이 너무 짙어도 안 되고 백합 정도야 빨리 시들어요. 생화로 물병에 꽂아도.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취향대로 내 거실이 지금 동서남북 중에 어디에 있는지를 딱 아시고 그 컬러에 맞는 꽃, 식물, 화분, 생화를 놓기를 바랄게요. 질문 있습니까?
근데 동서남북 위치를 어떻게
나침판을 보세요. 어플 깔면은 금방 나와요. 놔두면은 내 방향이 어딘지가 금방 표시나요. 피디님 집은 거실이 어느 방향이죠? 해가 어디에서 떠요? 어디에 더 가까워요?
현관 쪽.
<laughs> 모르겠죠? 예, 그러니까 해는 어디서 떠요? 동서남북 체크 안 했어요? 하세요. <laughs> 내가 사는 집 복 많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업운도 좋아지고 금전운도 좋아지게 따로 저한테 어디다 알면, 들으면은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laughs> 네, 미남티비 운기가 내려갔을 때 깨끗한 거실에 동서남북 내 거실에 맞는 생화, 화분, 그리고 식물 어떤 컬러가 내 거실을 복이 많이 오게끔 만드는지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저희 미남티비 꽃풍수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바랄게요.